가자. 우리 맘마 먹을까? 응, 이리 와. 우리 가지. 응, 맘마 먹자. 응, 맘마 먹어. 안녕하세요. 지금 가지가 낮잠을 너무 오래 자가지고요. 지금 일어났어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이 좀 늦었어요. 가지 지금 이거는 소고기 쭈잇하고 요 그 뭐지? 닭고기 그거 동결 건조한 거 그거 뒀는데, 소고기 쭈잇을 제가 이제 37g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이제 오늘부터 하기로 했어요. 그 뭐지? 6.9kg 이상, 그러니까 7kg까지만 저는 되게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6.89kg를 유지시키려고 조금 더 줄여볼까 해서 양을 조금 더 줄였습니다. 그래서 가지가 지금 저녁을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오늘 낮잠을 진짜 엄청 많이 잤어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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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미가 요거 수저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. 먹어. 응, 편하게 먹어, 가지. 응, 아니, 요렇게 먹어. 잠깐. 야. 너무 조금 줬나? <laughs> 근데 제가 하루 종일 가지랑 같이 있으니까, 가지가 고양이가 16시간에서 20시간은 잔다고 하는 거 이론적으로만 들어서 알고 있는데, 진짜 너무 많이 자니까 어떤 때는 걱정이 되기도 해요. 아, 우리 집에 와서 얘가 스트레스 받아서 <laughs> 잠을 너무 많이 자는 거 아닌가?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얼굴도 만져보고 몸도 만져보고 혹시 열나는 건 아닌가? 이래가지고 수시로 좀 이렇게 만져보기도 하고 안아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잘 먹고 잘 놀고 잘 싸고 이러는 거 보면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저는 이제 고양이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니까 그냥 좀 걱정은 되더라고요. 잠깐 가지. 야. 너무 조금 줬나? <laughs> 보통 42g 보통 먹었거든요. 너무 조금인가? 내일은 좀 더 줘야 되겠다. 아니면 또 건식이 있으니까.
제가 이거 소고기 쭈잇 큰 캔에 들은 게 185g인가 180 몇 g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3등분 해보고 4등분 해보고 5등분 해보고 이렇게 해봤어요. 그랬더니 5등분이 지금 5등분 한 거거든요. 5등분은 좀 작은 것 같고 4등분은 저거 작은 거 2등분 한 거보단 또 양이 조금 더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이거 5등분 한 건데, 잠깐만요. 가자. 잠깐만. 미안해. 응, 미안해. 야, 맛있게 먹어봐. 응. 그래서 저는 특별히 뭐 다이어트를 지금 가지가 다이어트를 막 할 단계는 아닌데 지금 딱 좋은데 6.9kg, 6.8, 6.9 이렇게를 왔다 갔다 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한번 살이 찌면 위가 늘어나서, 사람의 경우 <laughs> 위가 늘어나서 점점 더 많은 양을 먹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진짜 비만이 될 수 있어서 위를 이렇게 늘어나지 않게 하려고, 고양이도 마찬가지인지 모르겠는데, 왜? 가지? 이거 맞아. <laughs> 쟤는 꼭 조금씩 남겨. 가지 이거 안 먹어? 응? 이거 그냥 놔둘게. 너 이거 안 먹으면 너 후회한다. 응? 가자. 저거 안 먹으면 너 진짜 후회해. 그럼 저거 놔둘게. 좀 이따가 먹어. 그리고 제가 이 방이 가지방인데 혼자 있고 싶어 할 때 이 방에 오는 것 같아서 제가 될 수 있으면 <laughs> 여기서 잘 안 들어가요. 가지야, 세수하고 또 나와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가지 위를 늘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, 아이고, 이거를 좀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좀 줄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. 한번 늘어나면 진짜 그때는 줄이기 힘들거든요. 사람도 좀 살찌고 나면 위가 늘어나서 그거 다이어트 하는데 고생하잖아요. 그래서 나름대로 일단 저희 집에 있는 동안만이라도 이렇게 신경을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좀 이따 가지 나오면 다시 먹일게요. 이거 안 먹으면 가지 오늘 후회할지도 몰라요. 너무 조금 줘서. 예, 그러면 좋은 저녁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